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오늘은 삼막 아이템 공략 오 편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우선 소서러 잡화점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맵을 기준으로 세 시 방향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아래에 계단이 있는데 내려가면 부서진 스틸워처가 있습니다. 누르시면 퀘스트가 갱신이 되니까 눌러주시고요. 바로 앞에 울고 있는 상인이 있고 바닥에 반마귀할멈 지지 벽보가 있는데요. 이걸 읽어서 퀘스트를 갱신시켜주세요. 이게 에텔 이모한테 당한 사람들에 맞서기 위한 저항군을 모집하는 벽보입니다. 네, 에텔 이모는 일 막에서 지랄이 났지만 죽지 않고 살아있었네요. 그리고 그 벽보의 바로 아래쪽에 판자로 막혀진 어떠한 집이 있는데요. 이 판자를 뚫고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안에는 피 묻은 양피지가 있고 여행용 궤짝의 아래를 보시면 덧문이 있습니다. 덧문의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아래로 내려가 보면 시체에서 광대의 잘린 팔을 얻을 수 있습니다. 챙겨가 주세요. 이제 사다리를 타고 밖으로 나와 줍니다. 판자로 막혀진 집에서 계단을 타고 바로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잠겨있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에 메모가 있으니 그걸 읽어주세요. 그러면 퀘스트가 갱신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을 기준으로 바로 오른쪽 위에 보시면 어떠한 하프오크가 저희를 알아보고 반겨주는데요. 얘네가 저희가 이전에 도와줬던 길드원들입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길드에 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 당장은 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퀘스트와는 관련이 없는 부분인데 이 안쪽에 신문사가 있어요. 신문사의 위치는 소서러 잡화점 한 시 위쪽에 있는 큰 건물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저희가 출입금지 취급을 받는데 여기 있는 애들이 신문을 통해서 저희를 나쁜 놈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저희를 내쫓아 버리는데요. 별로 좋은 대접이 아니죠. 막으려면 안으로 잠입을 해야 하는데 우선 지붕 위쪽으로 올라가 주도록 합시다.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판자로 덧대어진 부분이 있는데 이걸 부수시면 엘리베이터 안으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손잡이를 당겨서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안에는 스틸워처들이 있는데 잠입을 해야 하지만 저는 잠입을 잘 못해서 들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력으로 두들겨 패버렸어요. 안쪽에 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고양이 라는 명패가 있는데요. 이걸 챙겨가 줍니다. 이걸 어디에 써야 하냐? 여기 안에 보시면 인쇄기가 있는데요. 놀랍게도 인쇄기가 말을 겁니다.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요. 그리고 이 인쇄기가 돌리라는 픽시를 알아요. 돌리가 그 녀석이죠. 이막에서 저희한테 그림자 저주 보호막 줬던 그 픽시요. 이제 인쇄기에 아까 전에 얻었던 그 고양이 명패를 아이템 삽입시키면 됩니다. 사실 이 퀘스트가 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한다고 보상이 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나에 관해서 이상한 찌라시 돌아다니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조작질 좀 해봤어요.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도록 합시다.
Being arrested for theft. If you have a defense, make it now.
아니, 뭐요? 내가 뭔 도둑질을 했다고? 그냥 다 때려쳐 이것들아. 난 처음부터 니놈들이 마음에 안 들었어.
아니면 함께 복사하자.
아! 아니, 몇 놈이 오는 거야?
어우, 개판이 따로 없네요. 서둘러서 빠져나가도록 합시다.
You murdered someone in view of a guard.
아, 나 진짜 이놈들이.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원래는 이렇게 다 죽일 생각은 없었습니다. 아니 근데 저 새끼들이 먼저 꼽을 주잖아요.
You murdered someone in view of a guard.
야, 지랄하지 마라 진짜.
Perhaps unsurprisingly,
정당방위였다.
they believe.
다시 공략으로 이어가 봅시다. 소서러 잡화점의 여섯 시 방향으로 가보시면 폭죽 상인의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waypoint가 있죠. 힙사이드 바닷가 위쪽입니다. 이게 여기저기서 증거를 모아서 얘네들 쪽으로 잠입을 하는 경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빠져나와 주시고요. 아, 시청자 여러분들께 죄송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꼬인 게 있습니다. 폭죽 상인의 집을 기준으로 여섯 시 방향에 캐리언이라고 하는 엔피씨가 있습니다. 필그레이브의 저택에 있는 엔피씨인데 원래는 이 녀석과 대화를 해서 여러가지 퀘스트를 깨야 하는데요. 이 녀석과 대화가 안 돼요. 바로 전투가 걸립니다. 근데 그 이유가 기가 막혀요. 자기 재산을 파괴하고도 아무 대가가 없을 줄 알았냐? 넌 이제 뒤졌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삼 편에서 이 녀석의 폐가 들어있는 병을 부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챙겨놓기만 하고 부수면 안 되는 거였어요. 솔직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녀석 눈앞에서 부순 것도 아니고 다른 곳에서 부쉈는데 지랄을 할 줄은. <laughs> 명백한 저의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얘는 두들겨 패야겠어요. 아우 젠장, 저 녀석 좋은 아이템 여러 개 판매하는 놈인데. 전투를 끝마치면 캐리언의 시체에서 그래도 여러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있는 도금된 궤짝에서도 특수한 횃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향후 있을 퀘스트를 깨기 위해 필요하니까 챙겨가 주세요. 어쨌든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부터 살펴봅시다. 하나는 위부의 두건, 주문 내성 난이도와 주문 명중 굴림에 플러스 이 점 보너스를 얻는 두건이고요. 아침의 장막, 언데드는 착용자에게 명중굴림의 분리보정을 받습니다. 또한 언데드에게 받는 공격과 주문에 대해 내성굴림의 유리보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언데드 퇴치를 사용할 수 있죠. 다른 아이템으로는 포자 수호자의 갑옷이 있는데 이게 주문 내성 난이도에 플러스 일 보너스를 받고 사령 피해를 주면 추가로 사령 피해를 주는 경갑입니다. 공생체가 있을 때 여러가지 기술이 추가로 사용이 가능한데 공생체가 뭔지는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캐리어는 이런다고 그냥은 죽지 않습니다. 아마 장기가 네다섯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는 저희가 부쉈고 다른 하나는 근처에 트럼보라고 하는 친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찾아가야 해요. 그가 어디 있냐면 캐리언의 집을 기준으로 다섯 시 방향의 해안가가 있는데요. 그 해안가에 있는 작은 집에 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곳에 가면 이상한 수중생물들이 습격을 해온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때려패줘서 퀘스트를 완료해 주시고요. 이 물고기들 위쪽에 이 작은 집 안에 어떠한 옷장이 있는데 그 옷장 안에 트럼보가 있습니다. 미안하다. 원래는 널 살려주려고 했는데 내가 쾌가 꼬여서 어쩔 수 없이 널 죽여야겠다. 이 친구를 때려패면 시체에서 캐리언의 심장이 담긴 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부숴주세요. 마음이 아프네요. 그냥 이렇게 된 거 폭죽상인 집도 터트려버리도록 합시다. 솔직히 이거 정석으로 깨는 거 어떤 건지도 모르겠어요. 전 여태까지 이 새끼들 그냥 머리통 다 터트렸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일 간단하기도 합니다.
네 놈은 내
아, 제발 이 깡통아. 솔직히 여기서 얻을 건 올챙이밖에 없습니다. 손샬이라고 하는 친구한테서 올챙이를 얻을 수 있으니 챙겨가 줍시다. 이러면 폭죽상인에 관련된 퀘스트도 끝났어요. 상점 밖으로 나가줍시다. 그리고 많이 지쳤으니 긴 휴식을 취해주도록 할게요. 긴 휴식을 취하면 황제가 옷을 벗고 저희를 유혹하는데 에, 농담이 아닙니다. 진짜예요. 여기서 선택 잘못하면 황제한테 후루룩 찹찹이 되어버리니까 처세술 잘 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센스를 믿겠습니다. 휴식이 끝났으니 아랫도시 중앙벽 waypoint로 이동해줍니다. waypoint의 바로 옆을 보시면 무기상인과 갑옷상인이 있어요. 좋은 친구들이죠. 갑옷상인이 판매하는 아이템 중에선 그나마 이게 좋은 것 같은데 민첩의 갑옷이라고 민첩 보정치 전체를 방어도에 더하고요. 이 갑옷은 은신 능력 판정에 분리 보정을 주지 않는 평갑이에요. 이 외에도 꽤 좋은 걸 여러 개 판매하고 있는데요. 전 평상시대로 합당하게 구매해 줄 겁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이구, 무거워서 못 가져가세요? <laughs> 그럼 야영지로 보내면 되죠. 옆에 있는 무기상인 또한 좋은 활을 판매합니다. 명사수, 공격할 때 치명타를 가하기 위한 굴림값이 일 감소하고요. 원거리 공격을 할 때 분리보정이 없다면 숙련 보너스가 두 배로 증가하는 활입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경비병들한테 꼬투리 잡히기 전에 서둘러 빠져나와 주시고요. 방어구 상인이 있는 곳 옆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길을 잘 찾으셔야 합니다. 모르시겠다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이쪽에 조그만한 집이 있는데요. 이 집에 문을 열어줍니다. 안쪽에는 뭐 아주 난리가 나 있어요. 시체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들은 다 무시하시고 아래쪽에 있는 덧문을 열고 내려가 줍시다. 내려가시면 여기도 시체가 정말 많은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중앙에 있는 이 시체에 광대에 잘린 다리만 있을 뿐이죠. 이걸 챙겨가 줍시다. 사다리를 타고 밖으로 나가주시고요. 집에서 나와주신 다음 바로 아래쪽에 있는 이 층 집으로 가주세요. 가면 아주 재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집이 폭발하는 재밌는 광경이죠. 가만 보니까 이 친구 그 친구죠? 이막 문라이즈 타워에서 아스타리온한테 물리고 싶어했던 변태 드로우요. 이 친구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시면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용은 똑같아요. 우리 피를 이용해 특수한 포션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 포션을 마시면 제 몸이 불타게 됩니다. 야, 장난하냐? 물론 퀘를 완료했기 때문에 돈을 주긴 합니다만, 야, 위자료 내놓으라고. 너 때문에 다쳤잖아. 이천이백 골드 정도 가지고 있네. 그거 내놔라. 그리고 이 아래 덧문이 있으니까 열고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 안에 spectator 시체가 있고 그 옆에 올챙이 표본이 있으니까 챙겨가 주세요. 이제 여기서 챙길 건 없습니다. 빠져나와 주세요. 이 층 집에서 나오신 다음 다른 집으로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좌표상 엑스 구십오, 와이 백팔입니다. 잠겨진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집 아래에 덧문이 있으니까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내려가시면 또 시체가 있는데요. 시체에서 광대에 잘린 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광대 부위를 거의 다 모았죠. 아마 대여섯 개 모은 것 같은데 문제는 나머지 한 개가 바알의 신전 근처에 있어서 아주 나중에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젠장, 뭐 하나 편한 퀘스트가 없어요 하여간에. 어쨌든 아이템을 챙기셨으면 나와주세요.
이 집 이 층에 제가 알기론 살인사건 퀘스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라는 친구인데 이미 죽었지만요. 그러고 보면 이 퀘스트가 살인사건을 조사하는 게 아니라 살인사건을 미연에 방지하는 게 퀘스트 같기도 해요. 근데 제가 너무 천천히 와서 죽어버린 걸 수도 있고요. 잘은 모르겠네요. 결국은 따라잡을 수 있을 겁니다. 뭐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